2022년 3월 21일 MU5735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고도 8,800m를 비행하던 중 항공기는 갑자기 음속에 가까운 속도로 수직 낙하했습니다. 험난하고 도전적인 구조 작업에서 시신의 흔적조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100명이 넘는 승객과 승무원들에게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조종사의 자살, 보잉의 기술적 결함, 아니면 13억 인구 국가의 지도부로부터의 은폐가 사고의 실제 원인일까요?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중국 윈난성 쿤밍 창수이 국제공항에서 오후 1시, 월요일 오후에 분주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두 번째 비행을 마친 후 이 항공기는 광저우 바오인 국제공항까지 1800km 거리를 2시간 이상 비행하는 국내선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연료를 보급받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보잉 737-800으로 세계에서 가장 보편적인 단거리에서 중거리용 협동체 쌍발 제트 여객기인 보잉 737의 변형 기종이었으며 1998년부터 2020년까지 5,000대 이상이 시장에 출시된 하늘의 일꾼으로 여겨졌습니다. 보잉 737-800의 안전기록은 매우 인상적이었으며 이와 관련된 사고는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현재까지 이 항공기는 6년이 넘었으며 총 18,239시간의 비행시간과 8,986회의 이착륙 사이클을 완료했습니다. CFM 인터내셔널이 제조한 CFM56-7B262 터보팬 제트 엔진 2기가 장착되어 있었고 차이나 이스턴 윈난의 특징적인 도색으로 칠해져 있었습니다. 처음에 항공기는 바오산 공항에서 쿤밍으로 더 일찍 출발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은 전염병과 날씨 관련 장애물로 인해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한 남성 승객은 비행을 취소해야 했고 쿤밍에서는 다른 여성 승객이 코로나19 검사 결과 지연으로 다음 날로 비행을 연기해야 했습니다. 그날 총 132명이 항공기에 탑승했습니다. 먼 친척의 장례식에 참석하러 가는 6명의 가족, 수년간의 이별 후 자녀를 만나러 가는 어머니, 남편을 만나러 가는 아내, 약혼자를 만나러 가는 젊은 여성, 승진 후 출장을 가는 재무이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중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항공기를 조종하는 것은 4명의 객실 승무원, 1명의 보안요원, 3명의 조종사를 포함한 9명의 승무원이었습니다. 기장은 32세의 양홍다였습니다. 그는 2018년 1월부터 보잉 737의 기장이 되었으며 차이나 이스턴 항공의 5성 기장으로 불렸습니다.
현재까지 그는 6,709시간의 비행시간을 축적했습니다. 부기장은 59세의 장정핑으로 1983년 인민해방군 제14항공학교를 졸업했으며 IL-5 항공기, AN-24 항공기 및 보잉 737과 보잉 767 여객기를 조종했습니다. 장정핑은 총 31,769시간 비행시간을 보유한 중국에서 가장 경험이 풍부한 상업 조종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차이나 이스턴의 비행 교관으로서 100명 이상의 기장을 성공적으로 훈련시켰습니다. 2011년 그는 중국 민간항공산업의 우수조종사 칭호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부기장은 29세의 니궁타오로 차이나 이스턴 항공에서 약 3년간 근무했습니다. 니궁타오는 556시간 비행시간을 축적했습니다. 오늘 그는 훈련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항공기에 탑승했습니다. 비행 몇 시간 전 광시성 우저우의 기상당국은 강한 대류성 바람의 출현에 대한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2022년 3월 21일 밤부터 22일까지 시내에는 중간 정도의 비와 국지적으로 폭우가 내릴 것이며 위험한 뇌우를 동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후 1시 15분 항공기는 활주로에서 이륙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륙 직후 고도 8,869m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1시간 이상 비행한 후 오후 2시 17분에 항공기는 난닝항공 관제구역을 떠나 559번 항로의 쿤밍 광저우 항공관제구역으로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정된 착륙 시각은 오후 3시 5분으로 통보되었습니다. 오후 2시 20분, 이때 보잉은 목적지까지 130마일밖에 남지 않았고 조종사들은 착륙 준비를 위해 매개 변수를 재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이유로 항공기는 일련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항공기는 원래 천천히 하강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모든 엔진이 고장나더라도 곧바로 추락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5735편의 경우를 관찰해 보십시오. 플라이트 레이더 24와 플라이트 어웨어의 ADS-B 원시 데이터에 따르면 고도 8,869m에 있을 때 기수가 갑자기 아래를 향하고 꼬리 부분은 위를 향했습니다. 불과 몇 초 후 보잉 737은 지면에 대해 거의 수직에 가까운 각도로 추락했습니다. 항공기의 하강 속도는 최대 시속 966km에 달했고 여러 차례 시속 1125km, 즉 음속과 같은 속도를 완전히 초과했을 수 있습니다. 더 명확하게 시각화하자면 매분 항공기가 약 9,400m 하강하고 매 초마다 50층 건물 높이만큼의 거리를 떨어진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항공기의 고도는 2300m로 기록되었습니다. 오후 2시 22분 35초에 2200m에서 일시적으로 멈췄습니다. 항공기가 약 2600m까지 계속 상승하면서 한 줄기 희망이 번쩍였습니다. 항공기의 매우 미친 궤적을 목격한 바위윈의 항공교통관제는 123.5 주파수로 MU5735 승무원에게 지속적으로 통화를 시도했지만 결과가 없었습니다. 하이난항공 HU7152, 차이나 서던항공 CZ3764, 상하이항공 FM9256을 포함한 인근 비행편의 승무원들도 MU5735와 연락을 시도했지만 결국 모든 노력이 실패했습니다. 이스턴 5735 광저우가 호출합니다. 이스턴 5735 들리면 응답하십시오. 이스턴 5735 아직 거기 계십니까? 일방적인 대화는 항공기가 항공교통 관제 및 다른 항공기로부터 신호를 수신할 수 없었거나 조종사가 더 이상 응답할 수 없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잉으로 돌아가서 분석에 따르면 항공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추락하는 동안 지구 중력이 너무 커서 혈액이 뇌로 몰려 조종사가 일시적으로 의식을 잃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0초 후 항공기의 낙하 속도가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속도 감소는 항공기가 고도 2200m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을 때까지 다음 45초 동안 유지되었습니다. 이 시점에 조종사들이 깨어나 절망 속에서 항공기를 구할 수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것이 항공기가 계속 상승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 직후 항공기는 시속 696.2km의 속도로 두 번째 추락을 했습니다. 레이더 시스템이 기록한 보잉 737의 마지막 고도는 3225피트였습니다. 3분도 채 안 되어 항공기는 완전히 신호를 잃었습니다. 광시성 좡족자치구 우저우시 텅현의 험준한 산악지역으로 곧바로 추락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약 1km 떨어진 지역 광산회사가 설치한 감시카메라가 여객기가 추락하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전체 시간은 5초를 넘지 않았습니다. 관찰 결과 항공기는 공중에서 화재의 징후가 전혀 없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지역 주민 목격자들이 사고 현장 근처에서 목격했습니다. 충격이 너무 강해서 항공기가 지면에 닿은 곳은 운석 폭발로 생긴 구덩이와 같았습니다. 불길이 격렬하게 치솟았습니다. 수만 개의 파편과 잔해가 30m 범위 내의 지역 주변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첫 번째 통보는 모량촌 주민들로부터 나왔습니다. 중국 민간항공국과 관련 기관들은 즉시 대응 조치를 실시했습니다. 소방관, 무장경찰, 공안, 민병대를 포함한 1,400명 이상의 구조요원이 광시에서 파견되었습니다.
윈난 소방대의 678명도 수색 및 구조 작업을 지원하기 위해 소집되었습니다. 화재는 같은 날 오후 5시 25분에 진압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조대는 지형과 혹독한 날씨로 인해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폭우와 산사태, 침수가 그 후 며칠 동안 계속 발생했습니다. 3월 22일 중국에서 운항 예정이었던 총 11,800편 중 약 74%가 취소되었으며 그중 대부분은 세계에서 가장 바쁜 국내선 중 하나인 베이징과 상하이 간 비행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상자 수에 대한 어떠한 보고도 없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지갑과 신분증을 포함한 항공기 파편과 희생자들의 소지품이 발견되었지만 인간 유골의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정보는 전 세계에 게시되고 추적되었습니다. 희생자들의 가족들이 사고 지역에 접근하기를 원하며 사방에서 몰려들었지만 당국에 의해 저지되었습니다. 슬픔에 잠긴 가족들은 살아있다면 사람을 보고 싶고 죽었다면 시신을 보고 싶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첫 번째 시신들이 발견되어 DNA 감정을 위해 보내졌습니다. 항공기의 일부로 추정되는 1.3m 길이의 파편이 주요 위치에서 10km 이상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3월 26일까지 신화통신은 오랜 수색 끝에 중국 당국이 차이나 이스턴 항공의 보잉 737 MU5735편에 탑승한 132명 전원이 완전히 사망했다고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3월 27일 항공기의 두 개의 블랙박스가 회수되었습니다. 보잉 737-800에는 두 개의 비행기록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객실 뒤쪽에 설치된 데이터 기록 장치로 고도, 속도, 방향 및 승무원 활동과 같은 중요한 매개 변수를 기록합니다. 나머지 하나는 화물칸 뒤쪽에 설치된 조종석 음성 기록 장치로 기장 채널, 부조종사 채널, 예비 채널, 주변 오디오 채널의 4개 오디오 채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총 49,000개 이상의 파편과 항공기 부품이 수집되었습니다. 모두 베이징의 전문 민간항공기관으로 보내져 사고 원인을 해독하고 분석하며 조사했습니다. 2022년 3월 21일 이 비극은 중국 항공사의 1억 비행시간 이상의 안전기록을 끝냈습니다. 이 나라에서 가장 최근의 항공기 사고는 2010년 하얼빈에서 출발한 비행편이 헤이룽 장성 이춘 북동부에서 안개 속에 추락하여 42명이 사망한 사건이었습니다. 사건의 심각성 때문에 중국 민간항공국은 미국 국가교통안전위원회, 미국 연방항공국, 보잉, 보잉의 엔진 제조업체인 CFM 인터내셔널의 지원과 함께 MU5735 사고 원인을 찾기 위한 대규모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4월 20일 CAAC는 사고에 대한 예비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기관은 순항고도를 벗어나기 전 승무원과 항공교통관제 간의 제어명령 및 무선통신에 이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륙 전 항공기는 검사를 받았으며 안전비행 조건을 완전히 충족했습니다. 모든 직원은 건강 상태가 양호했고 날씨는 안정적이었으며 위험 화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항공기의 두 음성기록 장치는 모두 심각하게 손상되어 추가 조사를 위해 워싱턴으로 보내졌습니다. 가장 어두운 음모론들입니다. 첫째는 조종사의 고의적인 과실 때문입니다. 뉴욕 일간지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정부와 조사에 참여한 관계자들로부터 항공기의 녹음 데이터가 MU5735 사고가 조종석에서의 고의적인 사고였음을 보여준다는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누군가가 항공기를 급강하 상태로 만드는 명령을 입력했습니다. 조사는 조종사들과 조종석 내 위반 가능성으로 방향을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차이나 이스턴 항공 측도 조종석은 침입하기 어려운 곳이라고 확인했으며 당연히 보잉을 조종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인 MU5735 승무원에게 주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들은 첫째, 착륙장치가 전혀 전개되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항공기가 실제로 문제가 발생하여 비상 착륙이 필요한 경우 승무원은 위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둘째, 항공기가 추락하기 전과 추락하는 동안 조종석에서 발신된 긴급 호출이 없었으며 항공교통관제국 및 인근 항공기로부터 항공기와의 통신 시도에 대한 응답도 없었습니다. 위의 성명은 NTSB와 호주항공조사기관 출신의 전직 조종사들로부터 많은 동의를 받았습니다. 중국 측 보고서에 따르면 모든 조종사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완전히 정상적인 건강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행복한 가정생활을 했으며 사고를 일으킬 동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고 발생 전 부기장 장정핑이 불안정한 접근 방법을 실행하고 차이나 이스턴 항공이 요구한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 비행교관에서 부기장으로 강등되었다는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아마도 적은 급여 때문에 장정핑이 불만을 품고 의도적으로 항공기를 거의 음속으로 추락시켰다고 추정됩니다. 이는 1997년 실크에어 185편이 강으로 수직 추락한 사고와 유사합니다. 두 번째 가설은 제조업체 보잉의 결함 때문입니다. 미국 항공기 제조업체는 이전에 737-800의 자매 항공기인 737 맥스와 관련된 여러 스캔들에 연루되었으며 항공기의 기동 특성 향상 시스템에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기내 탑재된 비행 안정화 프로그램이 두 건의 사고, 라이온에어 610편과 에티오피아 항공 302편을 일으켜 총 346명이 사망했습니다.
게다가 일반적으로 각 사고 후 보잉과 관련 안전규제 기관은 항공사의 안전 권고 및 지침을 발표합니다. 그러나 MU5735 사건의 경우 예외였습니다. 이 결함이 MU5735의 비정상적인 움직임과 관련이 있는지 여부는 불분명하지만 보잉 주가는 사건 후 심각하게 하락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극한 날씨입니다. 차이나 이스턴 비행편이 착륙한 산악 지역은 때때로 악천후로 유명합니다. 바로 그날 밤 현장에 폭우가 내렸습니다. 항공기가 뇌우 속의 구름이나 국지적 기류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로 인해 방향을 잃고 추락했습니다. 또 다른 음모론은 미국이 전체 사건의 배후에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근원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중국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명확한 입장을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에서 이런 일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매우 먼 거리에서 발견된 항공기 파편으로 인해 많은 중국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이 이 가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항공기가 추락하기 전에 공중에서 미사일이나 어떤 종류의 무기에 맞아 폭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주장합니다. 중국 측이 사고에 대해 무언가를 숨기려고 하는 것일까요? 유출된 기밀 정보에 따르면 중국이 미국 측을 초청하여 작업한 것은 실제로 여론을 합법화하고 진정시키기 위한 것일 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미국 조사기관은 중국 조사관들처럼 모든 정보와 사고 기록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3월 중국 민간항공국 대표는 사고의 매우 복잡하고 매우 드문 특성으로 인해 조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임시 통지를 발표했습니다. 2023년 10월까지도 최종 보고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조사기관이 5735편 사고에 대한 가장 만족스러운 원인과 답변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희생자들의 영혼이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그들의 가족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의 정보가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한 개와 채널 구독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